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엘알샵 건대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제 호루스벤누에서 이번에 출시된 엑스엘 삼백 티 사진 영상 휴대용 조명 LED 라이트예요. 이 라이트는 일단은 기본 본품은 이렇게 생겨 있고요. 기본 본품 위쪽에는 컬러 반도어 세트가 이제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컬러 반도어 세트는 이렇게, 이렇게 돌려 분리하여 분리, 분리하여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기본 기본으로 이제 보웬스 어댑터, 보웬스 어댑터를 이렇게 기본으로 제공을 해서 이 앞쪽에 허니컴을 장착을 하시거나 아니시면은 이제 소프트박스, 그 외에 보웬스 타입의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장착하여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실내에서 사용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에이씨 어댑터를 기본 제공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실내에서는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제 휴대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옆쪽에 배터리를 장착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은 소니 엠피 F타입 배터리를 장착을 하시거나 아니시면은 이렇게 사용되는 배터리 팩, 비피 육비 같은 배터리 팩을 장착을 하셔갖고 이런 비피 육비 같은 배터리 팩을 장착을 하셔갖고 휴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이런 제품들도 건대점에 지금 재고를 보유 중이기 때문에 매장 방문하셔갖고 제품을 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에스엘알샵이었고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